를 시작하기 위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유명한 어플 캡컷에 대해서 제가 기초적인 부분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캡컷은요, 핸드폰도 있지만 PC 버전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기능적인 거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대신 뭐 어디 아이콘의 위치라던가 이런 것에 차이가 있어서 하나하나씩 나눠서 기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오늘 할 거는 핸드폰 기준 캡컷을 다운로드 받고 영상 편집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핸드폰에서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신 다음에 아이폰은 앱스토어 들어가서 다운을 받아야겠죠. 여기 검색에 가신 다음에요, 캡컷을 검색을 해줍니다. 한글로 캡컷으로 치셔도 되고 영어로 캡컷을 치셔도 되고요. 그리고 캡컷 동영상 어플 편집 어플, 네, 요거를 다운을 받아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실행을 하시면은 저처럼 바로 이렇게 템플릿이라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저희는 요거 쓰지 않을 건데 얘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템플릿이 뭐냐, 기존의 캡컷에서 만들어 놓은 여러가지 영상 디자인 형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영상 디자인 형태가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의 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그런 효과나 영상 디자인을 저희가 갖다가 쓸 수가 있는데, 요거는 캡컷을 쓸 줄 알아야 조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 편집이라는 탭 눌러줍니다. 편집. 네, 편집 눌러주신 다음에 맨 처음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새 프로젝트 눌러주시면 돼요. 자, 새 프로젝트를 누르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촬영한 영상들이 있을 겁니다. 영상이 없으시면은 어디에서 영상을 다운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영상을 촬영을 하셔야겠죠. 없으시면은 촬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동영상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를 누릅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설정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내가 만약에 유튜브 쇼츠나 아니면 인스타 릴스나 틱톡에 있는 영상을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영상의 화면의 비율이 어떻게 되냐, 9:16이라고 해가지고 영상이 세로 사이즈로 됩니다. 이렇게 카메라 사이즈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 해상도를 저희가 같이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여기 아래 보면은 요거 있죠. 요거 여기 맨 아래 메뉴 얘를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당겨 보시면은요, 가로 세로 비율이라고 있어요. 가로 세로 비율, 얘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9:16이라는 화면 비율이 있어요. 물론 아이콘은 틱톡으로 돼 있기는 하지만 요거는 다 통용되는 겁니다. 뭐 다른 해상도 없죠. 그래서 9:16으로 바꿔주시면은요, 영상의 위아래가 갑자기 검은색으로 낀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가로로 영상이 길기 때문에 위아래로 검은색 바가 낀 걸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세로로 찍으셨다면은 검은색 바가 안 낄 거예요. 자, 이렇게 세팅이 되면은 V 표시 눌러서 체크를 완료를 해주고요. 세로 영상 편집이 싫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나는 영상을 가로 long-form으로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기본 세팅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가로로 영상을 찍었다고 하면은 이 영상의 크기를 세로에 맞게 늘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를 선택을 해서 얘를 영상 트랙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 화면 부분 있죠? 얘를 잡고 이렇게 늘려주면 돼요. 네, 어떻게 늘리냐면은 손 있죠? 요거 손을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얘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늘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 화면 있죠? 여기 화면에서 액팅을 이렇게 늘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요. 자, 이렇게 맞았다 라고 하면은 이제 영상 편집을 해볼 겁니다. 영상 기초 편집을 해볼 건데 보통 요거를 컷 편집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걸 어떻게 자를 거냐? 일단 영상을 쭉 재생을 좀 해봐요. 재생을 할 때는 손으로 당기면서 여기 뒤로 밀어주는 거예요. 손으로 당기면서 뒤로 이렇게 쓱 밀어줍니다. 밀어주면 빠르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이제 저희가 여기서 자를 거예요. 어떻게 자를 거냐면, 자, 맨 처음에 보시면 여기 선이 조그만하게 이렇게 굵게 가 있는 게 있어요. 얘를 선택을 하고 쭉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요거를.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앞에를 자르는 거예요. 맨 앞에를 자르는 거고요. 이게 조금 어렵다 하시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 방법 말고요. 영상을 좀 보시다가 이 흰색 가운데 줄 서 있는 게 인디케이터라고 해서 내가 지금 재생하고 멈춰 있는 화면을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내가 그러면 이 지점을 잘라가지고 앞에를 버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분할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눌러줘요. 자, 얘를 눌러줘서 이제 영상이 두 개로 나눠졌죠. 네, 영상이 두 개로 나눠졌습니다. 맨 앞에 있는 영상을 선택을 하고 삭제를 합니다. 삭제를 하시면은 앞에 있는 영상은 지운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쭉 봐서 저희가 하나하나씩 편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재생을 하실 때 뭐 손으로 당기는 것도 좋기는 하겠지만 저희가 소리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영상 아래쪽 보면은 재생 아이콘이 있어요. 요거를 누르면서 확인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거고, 편집을 할 때는 분할을 눌러서 여기 가운데를 날려야겠다 싶으면 또 분할을 누르면 영상이 3개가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리고 이 가운데 선택을 해서 삭제. 네, 이렇게 하면은 기초 영상 편집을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그냥 간단하게 자르기만 했는데 여러분이 자를 때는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자르시는 게 좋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자르고 붙이는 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저희가 이 영상에서 끝낼 수도 있지만 이 영상의 퀄리티를 살짝 높인다고 한다면은 자막을 쓰게 돼 있습니다. 자막. 자, 자막을 쓰는 방법은 여기 아래 보시면은 좀 넘겨가지고 여기에 세 번째 텍스트라는 게 있어요. 텍스트가 자막을 쓰는 거거든요. 얘를 눌러주시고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텍스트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텍스트 추가 누르시면은 저희가 여기다 글을 쓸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기는 하지만 저희는 가장 기초적인 디자인만 씁시다. 너무 화려한 걸 쓰시면은 좀 보기가 그래요. 자, 어떤 걸 하냐면은요, 템플릿 두 번째 보시면 글꼴이라는 게 있어요. 이 글꼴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웬만하면은 굵은 폰트를 사용하신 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 뭐 여기 아네모네라는 폰트도 있고 검은 고딕체, 티몬체, 뭐 무럭무럭체, 지우개체 막 등등등 이런 굵은 글씨를 쓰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네모네를 쓸 거고요. 이제 만약에 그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영상 뒤에가 너무 허여멀건 해가지고 글씨가 잘 안 보이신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자, 그럴 때는 여기에 스타일, 세 번째 탭에 스타일이라는 걸 눌러줘서 자, 여기 첫 번째 걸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글씨 주변에 검은색 테두리가 생겨요. 검은색 테두리가 생기면서 이 테두리를 저희가 두껍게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글씨가 확 잘 보이게 되고요. 난 이거 말고 다른 그 글씨 디자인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두 번째 거 하셔도 되고요. 네. 난 요거 테두리가 너무 좀 보기가 그렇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림자 넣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앞에 있는 네 가지를 추천을 드려요. 요 네 개 중에서 하나를 쓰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제 자막을 생성을 하시면 여기 아래 자막 레이어가 생깁니다. 요거를 내가 여기 처음부터 자막을 보여주겠다 싶으면 이 자막을 끝까지 늘려주시고요. 쭉 진행하시다가 여기서부터는 다른 자막을 쓰고 싶어 라고 하면은 분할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글씨를 클릭을 하고요. 글씨를 수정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 글씨를 길게 써서 넘친다 그러면은 줄바꿈을 이렇게 엔터를 쳐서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막을 저희가 하나하나 하나 쓰는 거예요. 뭐 물론 제가 말하는 거를 얘가 인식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써주는 자막도 있기는 하지만 그거를 쓰기 위해선 이 기능, 기본 기능을 알아야 된다. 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하다가 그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내가 이 영상 위에다가 또 다른 이미지나 또 다른 영상을 얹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자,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아래 보시면은 오버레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은 PIP 추가라는 게 있어요. 이 PIP에 대한 추가 설명을 하자면은 Picture in Picture라는 거의 약자로 영상 안에 특정한 소스를 더 얹는 걸 얘기를 합니다. PIP. 그래서 얘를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뭔가 다른 영상 소스가 있다면은 얘를 눌러주시고 추가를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 영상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재생을 해보시면은 영상 두 개가 같이 진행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혹은 사진, 이렇게 이미지를 직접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의 퀄리티를 조금 조금씩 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기본적인 기능은 딱 여기까지만 아셔도 됩니다. 뭐 특수효과를 넣네, 뭐 템플릿 디자인을 특이한 걸 쓰네, 이게 필요가 없어요. 전혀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영상 편집이 끝나면은 내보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자, 제가 지금 너무나 간단하게 했는데요. 이제 영상을 직접 편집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문제가 생길 겁니다. 뭐 영상 컷 편집을 할 때 감이 없어서 요거를 컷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뭐 자막 타이밍이 언제 나와야 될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하다 보니 이거는 연습이 진짜 진짜 많이 필요하고, 영상을 많이 보셔야 돼요. 다른 분들이 영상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런 것도 많이 보셔야 되고 해서 딱 여기까지 하시면 기본 편집의 끝입니다. 네, 기능적으로는 어려운 게 없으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스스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